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고보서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성경을 보시죠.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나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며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지난 시간에 이 말씀을 가지고 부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것이냐, 여기에 대한 경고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면서 또 지난번에 불렀던 찬송 사백십사 장, 이 세상은 늘 요란하라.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요란합니다. 요란한데 무엇 때문에 요란할까요? 돈 때문에 요란하죠. 지금까지 우리가 살면서 시끄러운 문제들은 거의가 다 돈에 대한 문제입니다. 좀 거창하게 얘기하면 경제 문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사백십사 장을 찬양하시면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한 묵상을 좀 더 깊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 돈에 대해서, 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험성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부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돈 많이 벌고 돈 많이 갖고 사는 것 죄가 아닙니다. 잘못되는 것 아닙니다. 웨슬리의 말처럼 가능하면 돈을 많이 버십시오. 돈을 많이 저축하십시오. 그리고 잘 쓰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벌고 저축하는 것까지 좋은데 그 다음에 문제가 뭡니까? 어떻게 잘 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또 쓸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돈뿐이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어떻게 잘 쓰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옛날에는 사느냐 죽느냐, 존재냐 소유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쓰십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부에 대한 잘못된 가치를 경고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세상 재물은 썩고 지나가고 녹슬고 사라질 것이다. 여기에다가 절대 가치를 부여하지 마라. 우리의 절대 가치는 하나님, 영생, 말씀, 선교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있는 것에다가 절대 가치를 부여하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재물은 결국 자기를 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부는 나를 파멸시킵니다. 다른 사람을 파멸시키기 전에 먼저 나를 파멸시킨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많이 가졌으면 뭐합니까? 이 부가 잘못된 것 때문에 감옥에 가 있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중에는 특별히 지도자들 중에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서 우리가 더 속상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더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과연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떤 세상인가? 우리는 말합니다. 이 세상은 말세다. 마지막 때가 되었다. 그리고 우리는 누구를 기다리면서 삽니까? 주님을 기다리면서 삽니다. 그런데 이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이 이 땅에 부를 쌓을 수 있겠습니까? 부를 쌓는 건 물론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날을 기다리면서 사는 사람이 부를 쌓는다는 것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문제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부를 가지고, 이 돈을 가지고 어떻게 쓰는가? 오늘 성경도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땅에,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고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여 사치하고 방랑하고 향락으로 살게 되었다. 그뿐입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정당하게 나누어 주어야 되는데 나누지를 않았습니다. 그 나눔이, 나눔이 물론 구제를 위해서 나눔도 되지만은 일하는 사람에게 주어야 할 거를 주지 않았다. 요즘에 노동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좀 문제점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중요하게 생각할 것, 기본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주기로 약속한 것을 주는, 주는가? 예. 과연 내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가? 자, 옛날 이야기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들린다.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품값 때문에 그 추수할 때 일했던 일한 사람들의 통곡 소리가, 우는 소리가, 신음소리가 하나님의 귀에 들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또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위, 들에게 주어야 할 거, 이거 제대로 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제대로 줄 줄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크리스천 기업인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투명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를 잘못 사용하지 마라. 잘못 사용합니다. 잘못 사용하는 것이 자기 사치이죠. 내 돈 가지고 내가 내 마음대로 쓰는데 무슨 상관이야 할 수 있습니다만은 사치는 잘못 쓰는 것입니다. 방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에게 주어야 할 것을 주지 않고 쌓아놓는 것도 잘못 쓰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믿는 사람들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겠습니다만은 이 돈을 가지고 이 부를 가지고 나쁘게 사용합니다. 악한 것을 사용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 문제에 대해서 심지어 죽이기까지 한다. 감옥에도 집어넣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흔히 이 세상에는 뭐 비자금, 정치자금, 뭐 검은 돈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다 잘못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좀 오래전에 읽었습니다. 신문의 한 칼럼에서 읽은 것인데 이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식량, 이 세계 나라에서 생산하고 있는 식량이 서로 나누어 먹는다면 지금 지구의 인구의 두 배 이상을 먹일 수 있대요. 지금 어떻습니까? 고생하고 있죠. 굶지 못하고 있죠. 간단하게 말해도 백신, 백신도 가난한 나라가 있고 부자 나라가 있습니다. 글쎄 무조건 거저를 줄, 거저줄 수는 없습니다만은 우리나라는 팔십 퍼센트 가까이 이루고 있는데 아프리카 같은 나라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나라에는 백신을 쌓아두고 안 나눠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가, 잘 사용할 수 있는가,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이 들으라 부한 자들아 하는 이 말씀에서 부자를 비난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정말 물질에 대한 부에 대한 바른 태도를 갖고 또 좋은 관계를 이루고, 이루고 잘 사용해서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이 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